와, 진짜 맛있다. 그거 넣어갖고 먹으면 또 기가 막히죠?
안녕하세요, 덕이네 이모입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. 아, 우리 동무님들 찾아뵈려고 또 불이 나게 왔습니다. 오늘은 아, 여름에 하면은 고구마 줄기 그 김치, 김치가 또 생각나죠? 그죠? 그래서 오늘 고구마 때 김치하고 된장찌개 감자 넣고 된장찌개 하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김치전, 우리 덕이네 에피타이저 어, 고객님들한테 나가는 이게 서비스예요. 그래서 저도 먹고 싶더라고요. 오늘 좀 비가 와서 그래서 이거 해갖고 왔거든요. 맛있게 먹을게요. 우선은 된장찌개에다가 고추장을 넣거든요. 요거 감자 넣고 맛있어. 감자. 아, 맛있어 보라. 아, 더우니까 얼음물도 준비했거든요. 우선은 고구마 때 김치 먹을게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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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맛있다.
음. 아, 매 간장 해보네. 겁나 맛나버려. 깔끔해버려. 먹고 맛있게 또 먹어야 돼. 음. 와, 또 진짜 맛있네. 음. 고구마 때는 고구마 김치는 비벼 먹어야 맛있어. 그래서 준비를 했거든요. 저는 항상 멸치 넣고 욕심 많아갖고 좀 가지고 왔는데 너무 많이 가지고 온 것 같아. <laughs> 그 다음에 고구마 김치 고구마 때, 아따 이거 넣으면 뭐 말이 필요 없죠? 만나버려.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. 또 계란 후라이 빠져보면 또 시체제. 응, 고구마대를 조금 자르고, 그 다음에 참기름 샥. 기가 막혀버려. 비비는 게야.
음, 맛있어. 쫙 찢어갖고 김도 그래서 넣어갖고 먹으면 또 기가 막히죠? 통마늘 넣어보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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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와, 양파도 달짝지근하니 맛있다는 게. 음, 와, 진짜 맛있네. 아따, 아삭아삭하니 깔끔해 보구만. 음, 음. 와, 진짜 맛있는지? 진짜로.
아, 또 양파가 진짜 달짝지근하니. 이제 조금 이제 여름 지나고 이제 좀 가을 지나고 이제 가을 좀 하면은 또 안 나올, 안 나오거든요. 이게 많이 드셔. 음. 음, 양파가 맛있다. 음, 음. 샥 올려버려. 김에다 싸갖고. 촥. 이렇게 하면 또 고구마 줄기 김치에 김밥. 음.
와, 진짜 잘 먹었어요. 잘, 진짜 마, 맛있게 먹었어요. 진짜로. 아, 아, 마음 같아서는 이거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밥 조금 가져와가지고 이 막 먹고 싶은데 이, 이걸 먹어서 양이 차버렸어요. 그래서 못 먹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좀 남겼어요. 뭐든지 많이 먹으면 좋은 거 아닌 게 내 양, 적당량만 먹고 맛있게 먹으면 건강에 좋고 좋잖아요. 그러니까 많이 안 먹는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. 제, 저는 양이 차면은 못 먹어요. <laughs> 우선은 제가 이게 고구마 때 김치를 담았거든요. 근데 여름 하면은 가즘 저 나이, 나이 때 계신 분들은 엄마가 여름 되면 고구마 순 껍질 벗겨가지고 이렇게 김치 담아주는 어떤 그 추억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굉장히 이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 벗기기가 굉장히 싫어갖고 도망다니, 도망다녔어. 그래갖고 밤에 엄마는 일 끝나고 와가지고 고구마 때 몽땅 뜯어갖고 와가지고 뜯고 계셔. 티비 보면서 그 평상에 앉아가지고. 그러면은 짠해가지고 엄마 혼자 그, 그것도 째까도 아니야. 겁나게 많이 쌓아가지고 그놈 그냥 겁나게 막 벗기고 있어 막. 그러면 또 짠해. 그러면 손, 손도 시커매. 이거 벗기면은. 가지고 그걸 까, 까가지고 일일이 그걸 해, 해가지고 또 참 제가 이렇게 벗겨봤거든요. 근데 진짜 손톱이 이런 데가 시커매져 버려 이게. 근데, 근데 이제 애, 옛날 어르신들은 이제 바쁘시니까 일 끝나고 와가지고 밥 다 새끼들 밥 먹이고 잠자 다 잠잘 때 그때 이거 하시 하시 우리 엄마는 그랬거든요. 다 자고 그럴 때 엄마는 평상에 앉아가지고 이걸 다 까셨어. 그래서 지금 그 생각이 많이 나요. 그 느낌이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고구마 때 김치를 했는데 저희 엄마는 항상 데크지 않고 이렇게 소금물로 이렇게 절여 가지고 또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순 대가 이렇게 죽잖아요. 그러면은 그거를 깨끗이 씻어 가지고 학독 아시죠? 학독. 아마 젊으신 분들은 모르지만 학독이라고 있거든요. 학독에다가 돌과 돌 학독이라고 있어. 절구통식으로. 그래가지고 고추 넣고 밥 넣고, 옛날에는 그 집 간장이 장이 있거든요. 장 넣고 생강 넣고 마늘 넣고 쫙쫙쫙쫙 막 갈아 학독에다가 그렇게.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이거 씻어갖고 그냥 이거 넣고 고춧가루 고춧가루 조금 부족하면 고춧가루 넣고 막 절거면은 그렇게 맛나버려요. 뭐 넣을 것도 없어. 그렇게 해가지고 담아주면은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, 된장찌개, 된장찌개 칼칼하게 끓여갖고 그때 또 따, 마치 지금 감자가 많이 나올 때잖아요. 그러면 감자 이게 해가지고 이거 넣고 이렇게 밥을 비벼서 먹었던 추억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또 그렇게 한번 먹어봤어요.
네, 고구마 때는 어떤 분들은 살짝 데쳐서 담으신 분도 계시고 또 저처럼 이렇게 절거서 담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차이가 뭐냐면은 덮어서 이거를 김치를 담았을 때는 바로 빨리 드실 수가 있어. 바로 다듬어서 살짝 데쳐서 바로 양념해갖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건 시간이 좀 걸려요. 이게 한 삼십 분 정도는 절거줘야 되거든요. 그 대신 뭐가 치-, 주-, 중요하냐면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데쳐서 하는 거는 빨리 쉬어요. 빨리 익어. 근데 이거는 빨리 익지 않고 아삭함이 더 오래가고, 그 대신 뭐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나물 종류라 생각하면 돼. 나물 종류. 나물 종류는 빨리 쉬어, 쉬잖아요. 빨리 쉰 거하고 익힌 거하고 차이가 있어요. 쉰 거하고 익힌 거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. 그 대신 빨리 빨리 해서 드시고 소량으로 드실 분들은 더 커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, 이제 조금 오래 오래 놔뒀다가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해가지고 드시면은 김치 냉장고 넣어놓고 드시면 괜찮아요. 그리고 이것도 맛있어요. 이거는 그 차이. 맛은 제가 이제 두 가지를 먹어봤는데 이게 더 항상 깔끔해요. 맛이 깔끔하고 또 두, 두 가지 맛은 똑같은 양념을 해도 이게 깔끔하고 또 그거는 부드럽고 그래요. 근데 이거는 아삭하고 아삭하고 깔끔한 맛이 나요. 그리고 고구마 때 향이 조금 나요. 배어가지고 이 차이예요. 근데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걸 오늘 해갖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정확한 레시피는 이게 정량 같은 경우는 양에 따라 다르니까 이건 한 단이거든요. 한 단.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. 이제 간은 소금을 안 했어요. 저는 추자 멸치 액젓이 조금 강하거든요. 그거하고 새우젓만 그것만 넣었거든요. 네, 그래도 조금 싱겁다 하신 분들은 소금 조금 넣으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오늘 또 우리 동무님들 덕분에 정말 맛 즐겁고 행복한 밥을 먹은 것 같아요. 진짜 따뜻한 밥을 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요. 저의 영상이 많이 부족한데 또 응원해 주신 댓글 꼭 시, 댓글 달아주신 우리 동무님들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 사람은 가장 힘들 때, 가장 힘들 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정말 청량비 갚은다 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아, 청량빚을 갚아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. 우리 동무님들 덕분에 많이 힘이 되고 또 이 자리에 또 와서 웃, 웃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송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. 아, 앞으로도 또 노력하는 덕이네 이모가 되고요. 영상이 이렇게 늦었음에도 또 눈 빠져라 기다리신 아, 찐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하시고 다들 부자 되세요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